형상의 명당입니다.
아무리 봐도 거북이가 물 먹는 것 같진 않은데.
그 자리가 하늘에서 봤을 때 거북이 형상으로 보입니다.
물 먹을 때 뭐
거기에다가 또 남산을 바라보면 야구 선수의 모자처럼 둥그런 금영산이 있는데 금영산은 뭘 뜻하느냐? 천석군, 만석군을 뜻합니다. 그래서 사업을 하든지 집을 지을 때는 그렇게 금영산이 보이는 것.
이 구글 지도 이런 걸로 보면.
그렇죠.
근데 이건희 회장이니까 그 기를 다 먹어서 그 기가 충만하는 거지. 딴 사람이 되는 건 아니지.
아니 그냥 거기에 이건희 회장님이 또 산다고 하면.
회장이
근데 저는 거기가 명당이 왜 되는지 제가 이해가 잘 안 가는 부분이 많아요. 명당이 왜 되는지 제가 이해가 잘 안 가는 부분이 많아요.
아, 선생님은 오히려 이해 못 하겠대 지금.
근데 왜냐면 그 옆에 보면 이게 남산 3호 터널 입구가 있거든요. 한 300m 거리 되더라고요. 제가 거기가 서 있어 보니까 서울의 온갖 매연은 다 그 집으로 날아가더라고요.
그러지.
그렇지, 안 좋지.
그러지 또 바로 앞에는 그 장동건 씨가 빌딩 산 게 한 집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장동건 씨가 돈을 더 벌어서 만약에 건물을 높이 올리면 거기가 응달이 돼버리는 거예요. 현재.